움푹함이 많이 들어갈수록 고급 와인이다. 왜 병 바닥을 들어가게 만들었을까? 이제 와인과 관련된 이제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다 보면요, 약간의 속설처럼 이렇게 통용되는 그런 말 중에 하나가 이렇게 병 밑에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움푹하게 좀 들어가 있잖아요. 왜 병 바닥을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었을까? 크게는 이제 두 가지 이유인데요. 예전에는, 지금은 이제 전반적인 이제 기술이 안정적으로 이제 와인병을 생산할 수 있었지만, 예전에 만들던 유리병은 지금처럼 이렇게 강도가 충분히 안정성이 확보된 강도로 만들어지지는 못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와인병의 바닥이 평평하게 만들어졌었는데요. 보통 750ml의 와인이라고 하면 약 그 유리병 무게까지 하면 1kg가 넘는 무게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병을 좀 세게 툭 이렇게 내려놓으면요, 이 바닥면이 이 무게 때문에 쉽게 파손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으로 가장 큰 이유는 이렇게 병을 이렇게 내려놨을 때 이 바닥에서의 충격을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퍼지게 해서 바닥에서 오는 충격을 수직으로 바로 받지 않도록, 그래서 이렇게 움푹하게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의 이유는 병 받침을 움푹하게 이렇게 그 안쪽으로 들어가게 만들다 보니까 병 바닥에 이렇게 모서리 공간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오래 와인을 숙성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처음에는 이제 압착을 해서 거의 이제 그 고형분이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제 뭐 씨나 껍질에서 그 압착된 부분의 그 성분들이 이제 약간 이제 그 고형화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침전화가 이루어지면 침전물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침전물이 발생을 했을 때 바닥이 평평하면 나중에 와인을 이제 decanting을, 보통은 이제 침전물을 거르기 위해서 이제 decanter에다가 decanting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실제로 와인을 잔을 따를 때도 여기가 평평하면 그냥 그 침전물들이 다시 이렇게 일어나서 와인을 따를 때 침전물들이 전체적으로 병 안에 섞이겠죠. 하지만 그 움푹 파여진, 그래서 이렇게 병 가장 모서리에 좁은 면적에 침전물들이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쭉 이렇게 끼다 보면요, 실제로 시간이 오래 이렇게 고급 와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짧게는 뭐 2, 3일, 정말 길게는 일주일 이상 이렇게 병을 세워두거든요. 병을 세워두거나 이제 보통 외국 호텔에 보시면 바구니 이렇게 눕혀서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병의 요 모서리 부분에 침전물을 최대한 이렇게 안정화를 시킨 다음에요. 그러면 그 침전물들이 서로 붙어서 실제로 이렇게 와인을 이렇게 서브하거나 decanting을 할 때 침전물이 쉽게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역할도 해줍니다.
이제 속설 중에 이게 움푹함이 많이 들어갈수록 고급 와인이다 라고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뭐 전혀 틀린 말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뭐 원래 실제로는 고급 와인이 아닌데 이 병 모양만 이렇게 깊게 파서 만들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뭐 어느 정도는 맞다고 할 수 있지만 꼭 이 병이 움푹함이 깊이 파여 있다고 해서 그게 고급 와인을 꼭 이렇게 상징하는 부분은 아니고요. 네, 오늘 와인 병과 와인 잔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24시간 가급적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상세하게 또 궁금하신 점, 그리고 이렇게 실제로 이 내용이 댓글을 남겨주신 분 때문에 좀 더 내용을 빨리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좀 더 빨리 듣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내용 좀 더 앞당겨서라도 내용 설명 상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